그러나 취약아동 수는 해마다 늘어나게 되므로 가족계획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 없이는.
베이비붐 세대가 등장하면서 지원자에 비해 학교가 부족하고 교육 기회는 그만큼 제한된다. 그러다 보니 입시 경쟁이 치열해지고 일류병도 생겨난다. 일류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입학, 그것이 당시 청소년들의 강요된 희망이었다. 입시 경쟁은 과외란 우리만의 독특한 사교육 형태를 만들어냈으며 그것은 오래도록 우리 사회와 학생들을 힘겹게 만들었다. 1964년 12월 전기 중학 입시 합격자 발표와 함께 일대 분란이 일어난다. 이름하여 무즙 파동. 흔히 치맛바람이라 부르는 교육에 대한 학부모의 과도한 개입, 그것이 사회 문제화되었던 사건이다. 문제는 자연과목 18번 문제, 엿을 만드는데 엿기름 대신 넣어도 되는 것을 묻는 문제에 디아스타제 대신 무즙을 써서 낙방한 38명의 학생, 그들이 고등법원에 소송을 제기하면서 사건이 시작됐다. 거센 저항 앞에 갈팡질팡 갈피를 잡지 못하는 교육정책자, 직접 무즙으로 엿을 만들어 공무원들에게 들이미는 학부모, 원색적인 대립으로 사건은 발전해갔다. 이 사건은 입시 과열로 인한 학부모들의 지나친 교육열, 제 자식만 생각하는 왜곡된 교육열이 빚어낸 해프닝이었던 지적도 제기됐다. 결국 이듬해 3월 무즙 학부모들의 승소로 파동은 끝이 난다.
정부는 그동안 큰 사회 문제가 되어온 어린이들의 과외 공부 등 입학시험 지옥의 폐단을 없애기 위해 중학교 입학을 무시험제로 할 것을 결정했습니다. 권오병 문교부 장관은
종래 일반 국민들이 국민학교 어린이에게 너무 과도한 입시 준비 교육.
뺑뺑이 세대를 만들어낸 68년 중학교 무시험제. 이것으로 입시 지옥으로부터 해방의 길이 열리기 시작했다. 그 흐름은 74년 고교 평준화로 이어진다. 이것은 굽히지 않고 학교문을 두드린 학생과 학부모의 열정으로 가능했던 것이다. 그러나 대학문은 그리 쉽게 열리지 않았다. 중학교, 고등학교와는 달리 대학의 경우 정부는 70년대 말까지 대학 정원을 철저히 제한했던 것이다.
내일에 대한 꿈이 있고 젊은이의 낭만이 깃든 대학. 그리고 진리의 전장을 이끌어내는 대학.
캠퍼스에서 낭만을 즐길 수 있던 당시 대학생들은 특권층과 다름이 없었다.
여기 기성의 밝은 눈빛으로 학구에 불타는 젊은이의 제도가 늠름할 때 나라의 장래는 한물을 자랑스럽다.
그러다 보니 교육으로부터 소외된 계층의 사람들이 갖는 상대적 박탈감은 더없이 컸다. 특히 교복 대신 작업복을 입어야 했던 공장 노동자들. 그들에게 배움은 그저 사치일 뿐이었다.
15 교복을 벗어 던지고 병든 부모 어린 동생 떠나며 혼자 벌어 공부하고 싶어서 학교 가고 싶어 울기도 했어. 그러나 쉬지 않고 걸어야 할 순이는 배고픔에서 벗어나는 것이 그것이 곧 졸업이지요.
70년대 산업역군이라 이름 붙여진 공장 노동자들에게 그나마 열려진 배움의 길은 산업체 부설학교였다. 낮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졸음과 싸우며 공부를 해야 했던 젊은이들. 제도교육 밖의 교육, 그 중심에 야학이 있다. 밤을 밝히는 이곳은 배움만이 미래를 밝힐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모여드는 배움터다. 휘경동에 자리한 상록야학은 70년대 중반 중학교 진학을 못한 청소년들에게 중학교 과정을 가르쳐주기 위해 시작해 지금껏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1900년대 초 이 땅에 뿌리를 박고 교육의 한 축을 이끌어온 야학. 검정고시 야학, 생활야학, 노동야학 등 시대에 따라 필요에 따라 다양한 내용을 담아낸 배움의 전당. 70년대에 서울에만도 200개가 넘던 야학이 그 수가 점점 줄어 이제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간다.